요즘 힘들게 느껴지는 순간들이 많으신가요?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핸드폰을 확인하는 것부터 시작해서 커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할 수 없다거나 일을 미루는 습관, 심지어는 스트레스를 받으면 과식을 하는 등 이런 습관들이 여러분의 삶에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요? 이런 습관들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큰 영향을 우리의 삶에 미칩니다. 우리의 건강, 행복, 심지어 성공까지도 크게 좌우하죠. 그런데도 우리는 왜 이런 습관을 고치지 못할까요? 그 이유는 바로 습관이 습관이기 때문입니다. 습관은 우리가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행동입니다. 그래서 일단 습관이 형성되고 나면 그것을 바꾸는 것은 정말로 어려운 일입니다. 하지만 여기서 포기하면 안 됩니다. 왜냐하면 바로 습관 때문에 우리의 삶이 크게 변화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조깅을 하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건강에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또는 하루에 1시간씩 책을 읽는 습관을 가지게 된다면 그것은 우리의 지식과 생각의 폭을 넓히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입니다. 미국 최고의 자기개발 전문가 제임스 클리어는 1%의 변화라는 개념을 제시하며 이 작은 변화가 모이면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음을 얘기합니다. 즉, 매일 1%씩 나아지는 작은 변화들이 모여 결국에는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. 이러한 작은 변화를 만들어내는 가장 좋은 방법이 바로 좋은 습관을 형성하는 것입니다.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좋은 습관을 형성할 수 있을까요? 첫 번째로 명확한 목표 설정입니다. 우리가 어떤 습관을 가지고 싶은지, 그리고 그 습관이 우리에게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 줄 것인지를 명확하게 설정해야 합니다. 다음으로 1%의 변화 시작을 시행해야 합니다. 즉, 큰 변화를 바로 이루려고 하지 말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. 이렇게 하면 우리는 습관 형성을 더 쉽게 시작할 수 있고 그 결과를 빨리 볼 수 있습니다. 또한 우리 주변의 환경은 습관 형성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. 따라서 우리는 습관 형성을 돕는 환경을 만들어야 합니다. 이렇게 명확한 목표 설정, 1%의 변화 시작, 그리고 환경의 힘을 이용하면 우리는 좋은 습관을 더 효과적으로 형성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오늘부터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세요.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모여 큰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을 기대해 보세요.